2024년 11월 4일 테슬라 파동 counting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파동은 특별한 악재 같은 건 없는데 미국 대통령 선거가 하루 앞으로 다가오면서 트럼프의 지지율이 떨어지는 거에 대한 불안함, 그런 게 반영이 되어서 파동이 조금씩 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현재 여기 이 파동이 마감이 되면 마감되는 거는 같습니다. 그리고 이 파동은 되돌림 연장 구간 테스트 해야 되는 거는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이 파동은 마감할 때 여기 ABC, 여기 ABC, A, B, C, D 하고 E파를 만들면 되는데 E파가 현재 이 파동이 마감이 되면 E파가 마감이 될 것 같은데 만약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되고 E파가 마감이 되느냐, 그거를 살펴봐야 되는데 이 파동이 마감이 안 되면 여기에 있는 파동이 여기서 마감이 안 됩니다. 그게 이제 파동 counting의 묘미죠. 그러면 이 파동이 여기서 바로 마감되었을 가능성은 없냐? 이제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 파동이 너무 작기 때문에 ABC가 ABC로 마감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ABC로 마감을 했을 경우에 되돌림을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이 파동이 되돌림 테스트를 해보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감이 되었느냐 하고 봤을 때 되돌림이 5, 6을 안 갔습니다. 안 가고 그냥 갔다는 얘기는 삼각형 아니면 지그재그거든요. 근데 지금 지그재그로 나오진 않았으니까 삼각형인 거죠. 적어도 이 파동이 연장이 되려면 0.5, 5, 6까지 왔다가 되돌리거나 그 위로 올라가면 같이 마감이 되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첫 번째는 5, 6 전에 일단 오지도 않았고, 그러면 마감을 하기 위해서 A, B, W, X, Y, B, 그 다음에 C, A, B, C, W, X, Y 밑에 지금 삼각형이거든요. W, X, Y, C 하고 D 하고 E파를 만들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382만 지금 넘긴 상태에서 내려오면 이 파동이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없느냐? 있습니다. 그러면 이 파동이 마감되고 A, B, C, W, X, Y, X, Z로 마감을 하면 파동이 좀 balancing이 안 맞죠. 이게 여기 있는 B파하고 X파, 여기 있는 X파죠. X파랑 여기 있는 X파가 balancing이 안 맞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X파는 balancing 맞는 게 없습니다. W, X, Y, X, Z, A, B, C, D, E는 어느 정도 balancing을 맞춥니다. B파와 D파는. 그런데 W, X, Y, X, Z의 두 개의 X파는 완전히 따로 놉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여기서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파동 counting 할 때 ABCDE counting에서 BD가 너무 balancing이 안 돼가지고 가능성이 좀 낮았는데 여기 X파 두 개는 그런 balancing의 원칙이나 이런 게 전혀 없거든요. 그래서 이 파동이 마감을 하고 W, X, Y, X, Z로 마감을 했을 수가 있는 겁니다. E파로 마감을 한다면 E파 내부의 W, X, Y, X, Z의 X파 두 개는 아무런 피보나치 또는 시간 이런 balancing 비례 관계가 전혀 없다는 거, 그것 때문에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아무래도 balancing이 너무 안 돼 있다 보니까 만약에 이 파동이 마감이 된다면 여기 A, B, C, D 하고 E 파로 마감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현재 지금 파동이 A, B, C, W, X, Y, A, B, C로 내려오고 있고 또 1, 2, 3, 4, 5를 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점을 만약에 건드리면 이 파동이 완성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파동이 완성이 되면 전체적으로 ABC로 완성이 그냥 크게 되는 거죠. 그러면 A, B, C, D, E로 파동이 완성이 되고 그렇게 해서 이 파동 저점을 확보를 하게 됩니다. 이 파동에 이제 마감하는 종점을 확보를 하게 되는 거죠. 그게 아마 내일 장까지 계속 밀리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 이게 테슬라 파동 카운팅을 보다 보니까 갑자기 대통령 선거 지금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 거죠. 그래서 트위터를 좀 찾아봤습니다. 트럼프가 여전히 우세하긴 한데 요때 이제 많이 밀렸거든요. 요 지난 주말에. 그러면서 이 불안한 심리가 막 확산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폴리마켓 이거 보니까 한 100불 정도 집어넣으면 171불 71%의 수익률이면 <laughs> 정말 나쁘지 않은 아주 웃기는 이 시스템인데 보니까 이 마켓 구조가 옵션하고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일단 100불을 넣으면 이거는 sunk cost, 일단 없는 돈이 되는 거고 이기면 71%의 수익률 뭐 이렇게 가져가는 건데 물론 저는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X에서 또 찾아봤습니다. X를 열어가지고 제일 처음 검색을 했더니 제일 처음 튀어나온 게 아틀라스 인텔이라는 데입니다. 제가 뭐 이렇게 대통령 선거나 이런 선거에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잘 몰랐는데 보니까 2020년도 대선 때 가장 오차가 적었던 2.2%의 표준 오차 범위를 보여줬던 데가 아틀라스 인텔이라는 데더라고요. 통계적 bias는 1.0, 제일 낮아요. bias가 뭐 위로든 밑으로든 0에 가까운 게 제일 좋거든요. 근데 제일 작습니다, 얘네들이. 그래서 트위터에서 바로 알려줬나 싶어서 일단은 얘네들이 트위터 날린 거를 제가 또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 이 날짜가 1일에서 2일 조사하고 3일에서 4일 조사를 했는데 1일에서 2일 조사할 때는 swing state가 7개였어요. 보통 7개라고 얘기하거든요. 이 7개의 swing state, 그 중에서 펜실베니아가 19석으로 제일 중요하고 크다고 얘기를 하는데 swing state가 늘어났어요. 지금 11월 4일 조금 아까 한 20 몇 분 전에 나온 건데 swing state가 지금 여기 9개죠. 9개로 늘어났습니다. 9개로 늘어났는데 swing state 미네소타하고 버지니아는 민주당이 가져가고 보니까 2% 정도 플러스면은 가져간다 그러더라고요. 1% 이하면 초접전, 박빙 그렇게 얘기하는데 1% 넘어가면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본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9군데 중에 2군데는 가져가고 7군데를 가져오면 swing state에서 트럼프가 대통령 되지 않았을 경우에 대한 마음의 위로를 받고 싶어서 조금 이제 확증적인 뭔가를 찾고 싶어서 안을 들여다봤는데요. 실제로 노스캐롤라이나 보면 47.1이었는데 노스캐롤라이나가 47.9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실제로 해리스가. 조지아는 47.6, 48.3 조금씩 밀리는 건 아닌데 조금씩 이제 치고 들어오는 거죠. 아리조나도 45.8, 46.5. 그래서 점점 이제 차이가 좁혀지는 겁니다. 아주 우세하다가 우세함이 적어지는 거죠. 점점.
네바다도 46, 47.1. 민주당이 조금씩 조금씩 블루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위스콘신도 48.6, 48.6. 위스콘신만 가고 미시간 48.2, 48.3. 0.1이라도 치고 들어오고 있습니다. 펜실베니아는 조금 더 많습니다. 47.8에 48.6, 거의 0.8% 정도 늘어서 펜실베니아는 플러스 1 정도까지 왔어요. 이게 1% 이하로 들어가 버리면 박빙이거든요. 위스콘신, 펜실베니아, 이제 미시간까지 위험할 수 있다. 그렇게 하면서 트럼프에 대한 지지율이 떨어지는 게 막 비상이 걸렸다. 지금 그런 얘기 나오는 이유가 그래서 그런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쪼록 내일 결과 나올 때까지 선거운동 잘 해서 일론과 트럼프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테슬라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연장 터미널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연장 터미널 개념은 글렌닐리 책에 나오는 개념은 아니고 글렌닐리 책에 약간의 암시만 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글렌닐리 책을 보셨다고 하더라도 제 영상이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 글렌닐리 책에서 그 암시를 캐치하셨던 분들 정도는 제가 이제 연장 터미널 얘기를 하면 이해가 되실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연장 터미널이 또 무슨 소린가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복수의 구독자님들께서 그 글렌닐리 책 내용도 좀 어렵고 하니 글렌닐리 책 내용하고 연장 터미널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강의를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요청하셔서 제가 펀더멘탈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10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11편, 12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